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예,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모드는요, 바로 엑스레이 모드인데요. 이 엑스레이 모드는 여러분들 멀티에서 사람들이랑 할 때는 불법이지만 싱글에서 할 때는 그래도 써도 되지 않을까요? 싱글에서 할 때는 엑스레이는 뭐 자기 혼자 하는 거니까 써도 상관은 없지만 엑스레이를 멀티에서 쓸 경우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많이 가기 때문에 쓰는 거는 예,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엑스레이 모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스레이 모드에는 새로운 키 세팅들이 추가가 되는데요. 바로 어떤 키냐면요, 이렇게 엑스레이의 아예 전용 키가 추가가 되면서 cave finder가 C가 되고요. 이렇게 J, fly도 할 수가 있어요. Fly를 F로 놔볼게요. 그 다음에 full bright 뭐 이런 걸 redstone, 그 다음 엑스레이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능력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fly를 해봤죠. Fly가 F였죠. Fly를 하기 위해서 한번 F를 눌러볼게요. F를 누르면 fly가 됐을 거예요. Wow! 그 다음에 다시 F를 누르면 이제 fly가 꺼지겠죠? 오! 완전 좋네. 오, F를 누르면 fly가 돼요. 와, 개좋네요. 네, 여튼 이렇게 fly를 F를 눌러서 게임 모드가 아니어도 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곡괭이를 한번 가져볼게요. 곡괭이를 준비해 주시고 저희는 지하로 내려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땅을 파다 보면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서 추가되는 키가 있죠. 바로 L, full bright. 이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밝아져요. 완전히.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횃불이 없어도 캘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서 새로운 키, 바로 엑스레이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엑스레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광물이 어디 있는지 보여요. 그래서 이걸 따라가시면 돼요. 거기다가 우리가 redstone을 꼴보기가 싫다. Redstone을 꼴보기가 싫으면 R을 누르면 redstone이 보이지가 않는 게 아니라 R은 몬스터들이 보이는 거예요. 몬스터들의 위치. 아시겠죠? 그 다음에 다시 저는 C를 눌러볼게요. 이제 이렇게 C를 눌렀으니까 오류가 났어요. 지금 저는 R을 꺼야 돼요. 이렇게 한번 눌러서 끄고 C가 저는 지금 안 써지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저 망했어요. 이런 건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 됐다. 보인다. 아, 아니네. V였나? 아, V였네요. 여러분, C는 어떤 키였냐면요. C는 cave finder예요. Cave가 뭔지 모르겠지만, 예, 그거고 V를 누르시면 이렇게 엑스레이가 켜집니다. 엑스레이가 켜지면 이렇게 엑스레이 위치, 엑스레이를 따라서 가시면 되는데, 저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잘 못하겠거든요. 뭐요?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여기에 redstone을 캘 수가 있고, 아, cave는 동굴이라네요.
이렇게 여기 용암이 있는데 용암을 피해서 갈 수도 있고 절대로 죽을 일이 없을 거예요. 또 다이아가 있어요. 우린 다이아를 발견했으니까 다이아를 캐러 가볼까요? 아, 용암이 흐르네요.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조심해서 다시 갑니다. 이거 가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엑스레이 이렇게 어려운데 여러분들 쓰시는 건가요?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려운 걸 쓰시다니 대단하십니다. 전 절대 못 쓸 것 같네요. 여튼 여러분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다이아를 찾을 수가 있고요. 다시 V를 눌러서 꺼버리고 L을 눌러서 밝기를 조절합니다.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껐다 켰다. 와, 많이 해보신 분들의 솜씨네요. 그 다음에 새로운 키 J. J는 여기 좌표. 좌표가 왼쪽 위에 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좌표 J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R. R은 몬스터 뜨는 거라고 말했죠, 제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몬스터들이 진짜로 있나? 밝기를 조절하고. 이게 한 번에 다 안 켜지고 다 각자 각자 켜져가지고 여러분들 좀 불편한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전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근처에 바로 소가 있는데 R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소가 보이고 여기 주민들 개 많이 보이고 저기 말들이 보이고 저기 말 보이고 지하에 뭐 엔더맨 보이고 이렇게 보이네요. 오, 완전 신기방기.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 이렇게 키가 이렇게 추가가 돼요. 여러가지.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여러분들 별로 안 쓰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요즘에는 그리고 멀티 서버 같은 경우는 뭐라 해야 되지? 멀티 서버는 다 이거 엑스레이 방지 플러그인이 있어서 써도 쓰지를 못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희는 엑스레이 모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엑스레이 모드 어때요? 여러분들 쓰고 싶으시죠? 하지만 엑스레이 같은 거는 좀 사용을 자제해서 쓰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네, 시청해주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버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모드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